준 적도 없는 내 맘의 조각을 넌 이미 가지고 있어. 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 너를 안고 슬픈 꿈을 꾸었다. Oh, oh. Hello, moon stranger. 남은 건 별로 없어. Memories, memories, memories. 너무 가까웠던 내 것이었던 my honey, my daisy. What do I call you? 남이잖아.
미스터리님이 좀 일찍 나오거든요. 약속 시간보다 빠르면 한 삼십 분까지도 일찍 나와가지고 터리타임이라 부르는데 터리타임 맞추려고 저도 좀 일찍 나와봤습니다.
둘이 너무 웃겨.
약속한 듯이 멈추네.
어.
브로우도 굉장히 좋아요. 브로우 친구랑 파운데이션도.
음, 너무 예쁘다.
저기 저, 의도한 건 아닌데 오빠는 저기 있고 우리 사이 꽤나 멀다고.
지금 한 오백 미터 될 거야.
내가 여기 지도에 찍어놓기만 하고 안 왔었어.
여기?
어.
어, 많이. 어, 너 이거 좋아하는구나.
아니, 안 좋아해.
아, 그래?
아,
너 술 마셨어?
나 맨날 그 얘기 듣는다? 코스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니까. 나 코, 코스터 좋아해.
아니, 이번에 저게 나왔더라고요, 디퓨저가.
어? 저 이거 언급해 주시는 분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왜냐면 다들 잘 모르시고 이게 아무래도 라벨이 안 적혀 있으니까 딥테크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최근에 원래는 그냥 뚜알렛으로만 있었는데 퍼퓸을 출시되어서 맡아보셨어요?
네.
맡아보시면 뚜알렛이랑 정말 다른 느낌이셔서 한번 맡아보세요.
네. 어, 어, 느낌 다르네요?
그쵸? 조금 더 화려한 장미 느낌이고 조금 더 리치의 fruity함도 담겨서 강렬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와, 너무 예뻐. 아, 대박. 와. 와, 진짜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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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너무 리액션 좋으세요.
<laughs>
이런 플레이트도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들이고 이런 캔들 홀더부터 다양한 꽃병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네. 아, 저는 이게 너무, 홀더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아, 그러세요?
네.
어지러운 불길을 발 바꿔 Like a cigarette and condom.
뭐지? 와, 이렇게 돌아가야 돼? 삥삥 도네 아주 그냥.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일 층에서는 저희 전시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이 층에서는 또 테이스, 테스트랑 체험도 가능하시니까.
테스터 존이고 여기가 유리벽이고 이걸 간단히 카페할 수 있게 쉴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네. 음.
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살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색상이고, 네.
오, 예쁘다.
그래서 사람 그 개개인의 입술 색에 따라서 색상이 실제로 좀 다르게 보이거든요.
네. 음.
가장 나만의 색상을 좀 연출할 수 있는?
음. 네.
이제 옆에 망원경이나 위에 있는 망원경으로 보시면은 젠틀가드 세상을 조금 더 가까이 구경하실 수 있으세요.
음. 얼굴 안 나와.
영상인가요?
네. 저기도 좀 찍을 거야, 아까. 십이인가? 이후로 너무 이렇게 뭐라 해야지? 노출값이 확 심해진다 해야 되나? 찍으면은? 음! 내가 너무 자주 아프니까 애들이 너, 너 포함해서 약을 엄청 많이 보내가지고.
아프지 말라고.
어. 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나 디, 디저트 먹고 싶었는데.
없다.
어, 그 조나단식 밀크티 느낌인데?
어! 티백 다 뜯어가지고 넣는 거?
어.
오! 와, 뉴트로지나.
이후에 건강한 스킨케어의 시작은 클렌징이라는 신념 아래 뉴트로지나는 꾸준히 발전해 왔는데요.
너 것.
고마워.
내 것. 감사합니다.
유나님, 유나님. 금방 왔어요.
너무 자연스러워.
<laughs> 금방 왔어요. <laughs> 출근했어요.
어제 몇 시에 가셨어요?
열 시 넘어서.
진짜요?
나 찍을래. 아, 그냥 그거지?
너 거네.
모든 와인을 라벨을 보여드리지 않고 먼저 준비해드리고 있는데 나중에 와인 보여드리면서 와인 설명을 다 같이 해드려요.
어. 어. 이거 잔 되게 비쌀 것 같아.
나, 나 처음에 들어왔는데 깜짝 놀랐잖아.
와인은 저희가 좀 기존 온도보다 일, 이 도 더 낮게 준비해드리니까요. 어, 지금 향과 나중에 향이 이렇게 달라지는구나를 즐겨보는 것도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음.
레드 와인 바로 준비해드리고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네.
와인 지식으로 대화를 나누기보다는 와인을 마신 감상을 나누고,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이미지 카드를 와인마다 부여를 하는데요.
와.
와인을 마신 감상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너무 다양한 맛과 향이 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 그림들을 해석하는 것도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음.
약간 좀 시간 흐른 후에 제가 와인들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솜사탕 있고. 모델, 모델 아니야, 이거? 타로 하는 것 같아.
음, 재밌어. 그냥 맞추는 것 같은데?
응. 야, 우리끼리도 비하인드야?
어.
그래.
해보자.
한번 해보자.
나 이미 보여준 거 아니야, 나?
일 번 와인은 독일 와인이고요. 품종은 리즐링이라는 품종을 썼어요. 혀가 따끔따끔거리는 느낌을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었고요.
그럼 그 번개겠네요?
어, 네, 맞아요. 저는 번개를 했어요.
난 아닌데, 그거.
저는, 저는 번개를 했어요. 제가 제시한 이미지기도 했고요.
난 솜사탕 했는데?
어, 나도 솜사탕인데?
나도 솜사탕이야.
어.
아무래도 향의 색깔이 달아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랑 나랑은 딱 이것만 다르네.
착용 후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어디지?
아.
백 퍼센트 알루미늄 보틀로 재사용이 가능하세요.
네. 네.
그래서 이 보틀 하나를 사용을 하실 때 플라스틱 육십 그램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이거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환경보호에 같이 동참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음. 네.
저희 리티라이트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너무 예쁘죠?
네.
사진부터 그냥 그렇게 아주 예쁘네요.
<laughs>
할 때가 좋을 때가 있지 않아요?
네.
공병들에 한해서 재활용되는 피피를 통해서 소독이 되고 플라스틱을 녹여서 진짜로 베이커리처럼 굽게 됩니다.
아. 어머.
저희가 이제 매 시간마다 굽고 있는데
네. 오.
플레이크를 계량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지금 녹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약간 젤리 같죠?
아. 네. 네.
네, 이렇게 좀 말랑말랑하게 돼요. 이제 윗칸을 덜어내가지고 눌러서 이제 쉐입을 잡는, 그냥 그 초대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다 드리고 있어요.
아. 네. 오.
네, 그래서 원하시는 거 하나씩 고르시면은 저희가 옆에 이제 케이스랑 해가지고 선물로 드리고.
네. 어? 제가 아까 전에 행사장에서 이걸 받았는데 이 디자인을 보고 이걸 갖고 싶었어요. 근데 이걸 주시길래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왔는데 아싸, 양면이었다. <laughs> 예쁜데? 어. 아니, 오늘 날씨 딱 좋아.
그냥 바람이라도 있어서 시원한 거.
운전 내가 했는데? <laughs> 어머.
야, 새 건데?
가위, 가위 있는 사람. 되는데?
오.
되는데요?
뚝인데요?
뚱인데요? 먹어!
장유유서.
진짜 어이가 없어. 그런 거 치고 오늘 내가 너무 너네를 위해서 몸을 불태우지 않았니? 나 나름 졸제라고. 거기 한번 가보고 싶었어? 얘는 좋네요. 뭐가 내가 이렇게 입고 왔다고. 단, 단시간 안에 긴 니트에서 민소매를 입게 될 줄 상상도 못했어.
어.
그지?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얘는 뭐야? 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거. <laughs> 너무 오랜만인데요, 저? 너무. 보이긴 해?
응, 카메라에 나와.
그런 인테리어가 주사 주사비.
와, 잔 예쁘다.
응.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끝이겠는데?
내 건 왜 안 해줘?
아.
웃기는 애네.
맛보고 맛있으면 또 먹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생각한 것보다 과일 맛이 안 나는데.
아. 아, 뭔가 집에서 피자 먹고 싶은데 혼자서는 시켜 먹기가 좀 부담스럽잖아.
맞아. 절대 못 먹지.
그 맛있음의 문제가 아니라 같은 메뉴를 연달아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음.
솔직히 좀 먹을래?
아니?
응.
<laughs> 솔직히 싫어. 어떻게 고기를 걷어내고 먹을 수가 있어?
거기 여기 있어서.
Oh my god.
여기서 뭐 포토존, 여기 포토존 있고 또 저쪽에도 있긴 한데.
될 것 같아. 뭔가 광이 엄청난데요?
어, 보여요?
조명인가?
어, 아니요?
이쪽이 여기서도 제품 구매 가능하시고 또 옆쪽에 가시면 저희 또 본 매장이 조금 있거든요. 그 매장에서 구매하시면.
로션 같아요. 오, 엄청 라이트하게 나오는데? 혹시 이거 닦을 만한?
어, 네. 고객님은 소중하니까요.
어, 감사합니다.
이걸로 닦으시면
너무 과한 거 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발색 엄청 잘 된다. 어, 얘도 예쁘다. 오, 물든 듯이 표현이 돼서.
이제 게임 한번 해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옆에 있는 버튼으로 이제 조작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버튼으로 크레인을 내려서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긴장되시나요? 긴장 안 되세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초고요. 오, 잡았나요? 잡았나요, 고객님? 오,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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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자, 원래대로, 원래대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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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세 개인데요, 세 개인데요, 뒤에? 세 개. 자, 자, 다운 눌러서 이제 빨간 버튼을 누르셔서. 네. 두 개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오, 처음이에요, 두 개 드릴게요, 처음이에요. 축하드려요.
일 인 일 회 참여 가능인데 저는 두 개 뽑았고요. 인스타 계정 팔로우하면 선물 준대요, 추첨을 통해서. 귀엽군요. 행사 투어 끝! 끝!